하나님을 닮아가는 삶. 마태복음 5장 48절. 하나님의 관심과 일치됨. 온전함이란 하늘 아버지를 따라 우리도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베푸는 것입니다. 주님의 권면은 모든 사람에게 관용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좋고 싫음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좌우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온전함을 닮아가는 것이요. 그 온전함의 중심에는 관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은 단지 좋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주님은 하나님과 일치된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본은 좋은 사람 또는 좋은 그리스도인의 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신의 본입니다. 우리는 영적 생활이 자연적 애착, 즉 자연스레 느껴지는 호감도에 의해 좌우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누군가를 싫어하거나 좋아하는 감정에 의해 사람을 사귀는 것과 관용의 정도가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연스럽게 애착이 가지 않는 사람들과도 교제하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제자가 된다는 것은 나의 마음을 다해 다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에 나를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제자의 조건은 하나님의 관심과 일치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기준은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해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형제와 자매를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우리의 노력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서 역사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성품이 나타나는 것은 선을 행할 때가 아니라 하나님을 닮을 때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단순히 선을 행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야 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 자체를 나타내려고 할 뿐 경건해지려고 애쓰는 인간의 생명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비결은 그 사람 안에 있는 초자연적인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 자연스럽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기 위해 애쓰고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서 드러날 때 그리스도인이라 불릴 것입니다. 당신의 자연적 성품으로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도 관용하라고 말씀하십니다.